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도어즈 영상이 갑자기 끊겼죠? 네, 저희, 그, 저희 팀, 도어즈 팀은, 네, 도어즈 팀은 백까지 갔는데, 백에서, 백에서, 결국에는 전부 죽었습니다. 그래갖고 아마, 아마 도어즈는 또 나중에 할 건데요. 아마 그때는 꼭 백까지 갈 수 있도록, 특히 폼포님이, 특히 폼포님이 갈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, 아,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저 모두 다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눌러주세요. 그래.
그러면 안녕!